요 돌이 특이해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철운석인가? 좀 특이하죠? 여기 요 새카맣게 탄 게 있어. 그때는 이렇게 한번 파보는 거야. 혹시 알아? 또, 응? 철운석에 또 떨어져서 난리 날지? 이런 거는 탐색을 해보는 거야. 아, 근데 철운석이 아닙니다. 예, 차돌이 타갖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차돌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네. 또 요런 거는, 요럴 때는 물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돼. 목욕을 한번 시켜봐야 된다. 자, 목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야, 이게 무슨 돌인지 저도 잘 모르겠네. 아, 이게 새카맣게 탔어요. 탄 돌인데, 이쪽으로 탄데, 이게 무슨 돌인지 모르겠네. 무게도 엄청나는데 이게 타갖고, 아, 철운석은 아닌 것 같아. 그냥 짱돌로 보겠습니다. 자, 물속으로 굴러가라.